은지야, 너 무슨 일 있는 거야? 만나자고 해도 피하고 얼굴이 왜 이렇게 야위었어? 엄마가 봐도 심상치 않아. 괜찮으니까 엄마한테 솔직하게 다 얘기해. 30년을 키운 내 딸입니다. 그 가짜 웃음을 제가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날 딸의 팔에 번진 멍자국을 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딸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요. 제 딸 은지는 30살에 첫 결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 서진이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 남편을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심야 배송 일을 하던 사위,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며 새벽까지 일했어요. 무리한 노동 끝에 운전대에 엎드린 채 잠들었고 다시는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은지는 충격에 슬퍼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막 태어난 서진이를 위해 애써야 했으니까요. 아기 앞에서는 늘 환하게 웃었지만 밤마다 방 안에서 숨죽여 울던 그 소리가, 벽 너머로 들려오는 그 절망적인 울음소리가 제 귓가에 아직도 선명합니다. 시간이 흘러 서진이가 커가며 뒤집고 첫걸음을 떼고 재롱을 부릴 때마다 딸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떠나간 남편이 더욱 그리웠죠. 이 순간을 아빠도 함께 봤으면 좋았을 텐데 하며 아이 눈물 짓던 딸을 봤거든요. 첫 돌이 지나자 딸은 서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회사, 저녁에는 육아, 몸은 고됐지만 그 바쁨이 슬픔을 잊게 해주는 듯 했습니다. 바쁘게 살면 덜 외롭네 하며 억지로라도 웃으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딸이 할 말이 있는 듯 제 주변을 서성였습니다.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요. 무슨 할 말 있어? 왜 이렇게 서성거려? 엄마한테 못할 말이 어디 있어? 그냥 편하게 말해봐.
엄마, 나 괜찮은 사람 생기면 재혼할까 봐. 어떻게 생각해? 서진이도 아빠가 필요할 것 같고, 나도 너무 외로워.
저는 작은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혼자 감당하던 외로움과 아픔을 옆에서 지켜봤으니까요. 하지만 걱정도 컸습니다. 서진이가 상처받지는 않을까? 새 아빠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남자 쪽 집에서 재혼의 아이까지 있다고 반대하지는 않을까? 그런 복잡한 생각들로 머리를 채우고 있을 때 딸이 또 한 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사실 회사에서 만나는 사람이 있어. 나보다 2살 어려. 처음에는 나도 망설였는데 이 사람 진짜 진심인 것 같아. 서진이한테도 벌써 선물도 사주고 만나고 싶어해.
딸 이야기에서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전혀 내색도 없던 딸이 벌써 그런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니. 회사에서 만난 남자, 김현우, 2살 어린 초혼 청년이었죠. 기쁘기도 했지만 사실 걱정이 더 컸습니다. 딸은 이번 주말에 같이 만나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걱정이 앞섰지만 약속한 날 식사 자리에서 만난 현우는 공손하고 예의 바른 청년이었습니다. 말도 차근차근 잘하고 딸도 살뜰히 잘 챙겨주었습니다.
어머니, 은지 누나 정말 좋은 분이에요. 서진이도 너무 예쁘고 똑똑하더라고요. 제가 좋은 아빠가 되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긴장했던 마음이 놓이며 웃음도 나오고 왠지 모르게 눈물도 나오는 걸 꾹 참았습니다. 그렇게 딸이 행복하기만을 바라며 결혼을 보냈습니다. 신혼집에 걸린 가족 사진을 보니 진짜 한 가족이 되었구나 실감했습니다. 현우가 서진이를 어깨에 태우고 은지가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 그때는 몰랐습니다. 행복해 보이던 딸에게 또 다른 지옥이 시작될 줄은. 현우는 정말 다정했습니다. 서진이 유치원 발표회에 꼭 참석하고 주말이면 놀이공원에 함께 갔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자 현우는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그때부터 딸은 저와의 만남을 피하고 통화할 때마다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엄마, 현우가 돈 관리를 자기가 하겠다고 했어. 내 월급을 전부 달래.
그때는 경제관념이 좋은 사람이 돈을 맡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 순간부터 모든 게 통제였던 겁니다. 그 후로 현우는
친정에 자주 가지 마. 시집온 여자가 친정만 기웃거리면 보기 안 좋다.
라고 하더래요. 딸은 재혼이라는 죄책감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곧 서진이 생일이라 선물을 사러 대형마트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딸과 서진이를 우연히 마주쳤어요. 은지가 급히 옷소매를 내리며 억지로 웃었지만 그 짧은 순간 저는 팔에 번진 푸르스름한 멍자국을 봤습니다. 그리고 푸석해지고 야윈 얼굴. 2년 전 그 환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은지야, 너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만나자고 해도 피하고 얼굴이 왜 이렇게 야위었어? 그 멍은 또 뭐야? 어디서 다쳤어?
아, 그냥 문에 부딪힌 거야, 엄마. 별거 아니야.
딸은 웃어 보였지만 그 미소 뒤에 숨겨진 불안과 절망이 있다는 걸 저는 직감했습니다. 30년을 키운 딸인데 그 가짜 웃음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은지야, 엄마를 속이지 마. 그게 그냥 부딪힌 상처야? 엄마가 바보인 줄 알아? 괜찮으니까 엄마한테 솔직하게 다 얘기해. 현우가 그런 거야? 그때 서진이가 제 옆으로 와 제 손을 꼭 잡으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큰 소리 내지 마. 엄마 슬프단 말이야. 무서워.
그 말에 제 심장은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은지야, 엄마 집으로 가자. 지금 당장 더 이상 혼자 견디지 마. 엄마가 있잖아. 그렇게 딸과 서진이의 손을 잡고 저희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은지는 서진이가 잠들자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현우 원래 서진이한테도 잘해주고 나한테도 다정했어. 그런데 아이를 가지려고 했는데 1년이 넘어도 잘 안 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 그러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현우가 무정자증이래. 그 후로 술만 마시면 언성이 높아지고 폭력적으로 변했어. 초혼이라 손해보는 결혼에 내가 왜 남의 애까지 먹여 살려야 하냐고. 그래도 난 헤어질 수가 없어. 다시 혼자가 되는 게 무서워. 서진이한테 미안하고 아직 현우를 사랑해.
은지야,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사랑이야? 사랑은 서로 아껴주고 지켜주는 거지. 내가 두려움 속에서 참고 견디는 게 아니야. 너 지금 살아있기나 한 거야? 그게 살아있는 거야? 서진이에게 필요한 건 아빠라는 이름보다 엄마의 웃음이야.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한 거야. 그 웃음이 사라지면 서진이도 평생 상처받고 살게 돼. 은지는 끝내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홀로 견뎌왔는지 울부짖듯 쏟아내는 그 눈물이 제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그날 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아침 일찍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팔에 남은 멍자국을 사진으로 찍고 이웃이 들은 고함 소리를 증언받고 손주가 떨며 했던 말까지 하나하나 빠짐없이 기록했습니다. 증거를 모을수록 은지가 얼마나 오랫동안 홀로 견뎌왔는지 떠올라 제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지만 동시에 더 강해졌어요. 현우는 가정폭력과 아동학대로 결국 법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은지와 서진이는 3년 만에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은지는 천천히 작은 웃음을 되찾았고 서진이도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고 환하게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딸을 지켜내는 일, 손주를 지켜내는 일. 그게 바로 저의 몫이자 인생의 마지막 사명이란 걸요. 물론 상처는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처 위에 다시 꽃을 피워내는 것이 인생이란 걸 알았습니다.